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시작해볼까요? 자, 오이 다리우스로 시작됐네요. 자, 마침 파워업도 극한의 활력으로 가겠습니다. 그래서 이 극한의 활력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시작하면 체력을 주고 이 챔피언이 생존할 때마다 또 추가적으로 체력을 주는데요. 그래서 이 체력들이 헤비급한테는 굉장히 공격적인 요소로 추가적으로 많이 더해줍니다. 체력이 오르면 공격력도 오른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이 사 헤비급이 되기 때문에 이번 판에는 다리우스 덱 한번 해볼 것 같습니다. 자, 헤비급 왕관도 나왔고 이러면 코부코도 이성 찍고 가네요. 그래서 이 다리우스 덱을 할 때는 최대한 헤비급 상징이 있을 때 하시면 승률이 정말 좋습니다. 자, 아쉽게 여기서는 지고 가네요. 좀 걱정되는 부분이 있다면 템이 그렇게 좋지 않네요. 자, 조개 먹으면서 가겠습니다. 방템이 너무 많죠? 그러니까 칼이라든지 곡궁, 장갑이 조금 있으면 좋을 텐데 없어서 좀 아쉬웠어요. 자, 크립도 잡아줍니다. 자, <laughs> 여기서도 방템밖에 안 나오죠? 자, 근데 제가 여기서 실수를 해요. 모렐로 만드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왜냐? 우리가 스몰더를 쓸 건데 스몰더 하트에는 치감이 있어요. 그래서 굳이 치감인 템을 만들 필요가 없겠죠. 치감인 기물이 있으니까. 일단 저녁갑주 뽑으면서 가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 이 모렐로 한번 돌려봐야겠죠. 오이! 주검 굉장히 좋습니다. <laughs> 다행이죠, 주검 나온 게. 자, 이러면 스몰더한테 헤비급 주면서 갈게요. 그래서 헤비급을 왜 스몰더한테 주면 좋냐? 치감도 챙길 수도 있고, 그리고 특히나 이제 헤비급 같은 경우에는 공격력을 주잖아요. 스몰더 같은 경우 공격력 관련한 괴물조련사이기 때문에 효율이 괜찮죠. 자, 다음 증강입니다. 자, 여기서 새로 고침의 날로 갈게요. 이유는 간단해요. 내가 다리우스 개수가 너무 적기 때문에, 그래서 돈도 지금 많은 상황이 아니죠. 그래서 최대한 이 돈을 많이 활용해가지고 삼성작을 노려볼 생각이에요. 물론 엄청 잘 풀렸다면 전투적인 증강을 먹고 연승도 이어갈 수 있을 텐데, 지금 저희는 연승도 아니고 돈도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런 증강 통해서 채워주는 거죠.
그래서 증강은 현재 나의 상황을 생각을 하면서 고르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제가 검을 들고 왔죠. 피바라기로 빼줄게요. 그래서 특히나 요즘 피바라기의 인식이 굉장히 좋지 않아요. 자, 왜냐면 기본적으로 역할군 때문에 그런데 전사의 역할군은 피흡이 있기 때문에 굳이 피흡 때문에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근데 조금 헤비급은 다릅니다. 헤비급은 이제 체력이 많기 때문에 최대 체력에 비례한 쉴드를 주는 피바라기한테는 효율이 정말 좋죠. 자, 여기서는 효율성으로 가겠습니다. 자, 크립도 잡아주고요. 자, 템 같은 경우에는 일단 갑바 한번 돌려볼 것 같아요. 그리고 reroll 좀 쳐보겠습니다. 자, 다리우스 이성. 그럼 여기서 어디까지 돌려볼 거냐? 다리우스 이성 뜰 때까지는 돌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슈프림셀 나올 때까지는 한번 돌려봐야겠죠. 그래서 제가 조금 더 돌리는 이유는 여기서 스몰더를 붙여보려고 돌리는 거예요. 네, 스몰더 안 나와서 쇼진으로 빼겠습니다. 거결로 빼고요. 가고일로 빼겠습니다. 그 다행히 말린 템은 다 복구가 됐어요. 우리가 지금 상황에 치감도 있고 반각도 있으니까 이제는 템 나오는 대로 빠르게 빼면 좋겠죠. 그래서 이 다리우스 덱을 할 때는 최대한 헤비급이 나왔을 때 가시면 좋고요. 그게 아니라면 다리우스 이성이 떴을 때, 다리우스가 잘 나왔을 때 가시면 좋습니다. 자, 혼돈의 부름 먹으면서 가겠습니다. 오이! 자, <laughs> 자 그러면 제이스한테 템 다 주면서 가겠고, 자, 우리가 진짜 싫어하는 애쉬 덱이죠. 애쉬 덱한테 지금은 약한 모습을 보이네요. 만약에 다리우스를 억지로 가게 된다면 연패를 하거나 체력 관리가 잘 안 될 거예요. 우디르한테 맞기 때문에 절대로 억지로 가시면 안 됩니다. 다리우스라는 베이스도 없고 그 다음 헤비급 상징리도 없는데 내가 다리우스 덱 할 거다, 그거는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자, 좋습니다. 그래도 여기는 이긴 것 같아요. 물론 다리우스한테 그 재주꾼으로 많이 요즘 뜬다는 소리가 들리고 있어요. 재주꾼도 좋지만 저는 이런 성장형 파워업도 괜찮다고 생각을 듭니다. 극한의 활력 같은 경우에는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고점이 높아지기 때문에 나중에는 거의 워모그 한 개급 이상 나온 효력이 나와요. 자, 여기도 이겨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앞으로 코부코 삼성, 다리우스 삼성, 제이스 삼성, 그 다음에 스몰더 삼성까지 총 삼성각을 칠 렙에서 네 개를 볼 거예요. 자, 좋습니다. 자, 크립도 잡아주면서 템 까볼게요. 여기서는 인피로 해결을 할 것 같고 나머지는 거결로 가볼 것 같습니다. 자, reroll 계속 쳐볼게요. 그래서 오 다시 일에는 삼 코 삼성작을 해줘야 되는 타이밍이에요. 언제까지 reroll deck이 오십 킵 할 수는 없다는 거죠. 자, 다리우스 삼성 좋습니다. 조금 더 돌려볼게요. 코부코 삼성까지 한 장 남았기 때문에 돈을 좀 더 써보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은 이 기물락이라는 시스템이 존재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reroll 치다가 좀 뭔가 쎄하다, 너무 안 나오는 것 같다, 그럼 reroll 한번 멈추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걸 멈추고 다음 턴에 쳐야 효율이 괜찮더라고요. 자, 다리우스 죽어도 우리 든든한 스몰도 있기 때문에 다 잡는 모습이죠. 어, 이 덱의 장점이 뭔가요, 선혜님 하실 수 있는데 바로 체력이에요. 요즘 전투사관학교한테 캐틀 저격 배치 따여가지고 굉장히 힘들었잖아요. 근데 이 덱은 그럴 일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스몰더 체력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캐틀 궁 한두 발 막는다고 죽진 않습니다. 자, 맞았는데도 살아남죠. 아직 근데 스몰더 이성입니다. 자, 물론 여기한테는 너무 세가지고 지금 지는 모습인데 캐틀 삼성한테도 궁 두 방이나 버틴다는 소리죠. 자, 여기서는 밤끝 가져오겠습니다. 그럼 앞으로 누구를 생각하면서 템을 줄 것 같냐? 팔 레벨 찍고 아칼리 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코부코 찍혔으니까 제이스 팔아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전투사관학교 겹치는 데가 있었으니까 포기를 깔끔하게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애쉬 덱이죠. 아쉽게도 여기한테는 질 것 같네요. 오이, 이겼어. 어? 아, 아쉽게 졌어요. 저는 이긴 줄 알았습니다, 사실. <laughs> 자, 일단 스몰더 삼성 찍어주고 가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시즌 초반에 이 덱을 올렸는데 아무도 좋다고 말씀을 안 하시더라고요. 오히려 약팔이다, 이 덱 왜 하냐 이런 댓글이 많았는데 저는 그래도 여러분들이 이런 덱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잘 떴을 때, 상황이 될 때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여기 구간에서도 지금 그랜드마스터 구간인데 통한다는 소리는 충분히 이 덱이 괜찮다는 소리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자, 여기선 대천사 가겠고요.
자, 배치도 조절을 해줍니다. 자, 페이크 배치 한번 주고, 자, 이제는 엎쳐서 아칼리만 들어가면 조합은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하나 이 덱을 하면서 느낀 점이 있다면, 우리가 지금 다리우스한테 극한의 활력을 줬잖아요. 뭐 그것도 좋지만 재주꾼 줬을 때 효율이 좀 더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이 다리우스가 뒷라인한테 뛰질 못하면 좀 약한 모습을 많이 보이긴 했어요. 그게 아니면 조금 더 딜적인 파워업을 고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과다출혈이라든지 뭐 몽둥이 찜질 같은 경우를 사용해가지고 가는 경우도 좋고요. 자, 아쉽게도 지금 슈프림셀이 안 떴기 때문에 카이사 그냥 의미 없게 한 장 더 들어갔죠. 이 덱이 캐틀을 기가 막히게 잘 잡아요. 자, 상대 근본적인 캐틀 덱이죠. 자, <laughs> 캐틀 삼성한테 궁 두 방 맞고 사는 딜러가 존재할까요? 저는 없다고 봅니다. 근데 유일하게 스몰더는 생존을 해요. 그래서 이런 점이 좀 메리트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어느덧 캐틀 삼성이랑 저랑만 남았고요. 자, 좋아요. 여기도 이긴 것 같죠? 이 전투사관학교가 그렇게 단단한 조합은 아니라서 우리도 버틸만한 체력이 있다면 충분히 이길 각이 나와요. 여기서는 전쟁기계 상징 먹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
자, 아칼리한테 태몽교 주고, 자, 물론 여러분 여기서는 자크 빼고 뽀삐 들어가는 게 좋긴 합니다. 자, 배치 바꿔주고, 이번에는 캐틀이랑 정면 배치로 갔네요. 상대도 답이 없다는 걸 알고 배치를 조금 바꿨습니다. 그래서 이 다리우스 배치 같은 경우는 상대 딜러랑 마주보게끔 하는 게 전투 구도가 가장 좋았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헤비급 다리우스 덱을 한번 해봤는데요. 이 덱 굉장히 좋으니까 각 나온다면 꼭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구독, 좋아요 <laughs> 부탁드립니다. 선의 유튜브 안 보면 손해.